한 인간을 완전히 뭉개버리고 파괴하고 싶다면 무시무시한 살인자라도 벌벌 떨만한 가장 끔찍한 형벌을 내려라. 전혀 무익하고 의미 없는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다. 도스토옙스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삶은 부패한다. 그러나 영혼 없는 노동은 삶을 질식시킨다. 알베르 까뮈. 안녕하세요. 성장스쿨입니다. 수천 년 동안 서구 사상이 발견한 가장 중요한 진리를 한 가지 꼽자면 분명한 목표나 목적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것을 명백하게 인식한 최초의 사상가였습니다. 누구나 좋은 인생을 위해 추구해야 할 목표가 있어야 한다. 그 목표는 앞으로의 모든 행동에 관련된다. 목적하에 조직되지 않는 삶은 그 자체가 엄청난 어리석음의 증거다. 목적이 이끄는 삶, 그 목적이 나의 일과 결부되었을 때 우리는 일에 몰입하고 의미를 찾고 그 안에서 성취감을 느끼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알랭 드 보통을 중심으로 삶의 의미와 살아가는 기술에 대한 내용을 정리한 책 인생학교 시리즈 중 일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학교는 이천팔 년 영국 런던에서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알랭 드 보통을 중심으로 삶의 의미와 살아가는 기술에 대해 강연과 토론, 멘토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프로젝트이며 알랭 드 보통은 시리즈 전체의 기획자가 되어 각 주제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인생학교는 충만하고 균형 잡힌 인생을 위해 반드시 한 번쯤 고민해봐야 할 주제들, 돈, 일, 정신, 세상, 시간에 관한 근원적 탐구와 철학적 사유를 제안합니다. 인생의 모든 순간을 지배하는 이 핵심 주제에서 뽑아낸 통찰과 지혜는 삶의 질을 높이고 우리의 사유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몰입할 수 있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일을 찾고 싶고 가정생활도 충실히 하면서 일을 통해 자신을 찾고 싶다면 인생학교가 답을 찾아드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일에 대한 내용 중 특히 일과 가정의 양립의 측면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인생학교, 일에 대하여. 자녀를 키우면서 일에서도 재미와 성공을 얻고 싶은데 마음처럼 되지 않아 속상한가? 남들은 멋있고 능력 있는 자상한 부모의 역할을 저리 잘하는데 나만 왜 이 모양일까 싶어 자괴감이 드는가? 그럴 때는 딱 하나만 기억하라. 그것은 당신 잘못이 아니다. 당신이 겪는 시간 부족과 심리적 긴장감은 대부분 사회와 문화적 요소가 가져온 결과다.
특히 여성들이 두 마리 토끼를 붙잡기 어려운 이유다. 당신의 위기가 아니라 사회의 위기라는 말이다. 사태를 이 지경으로 만든 원인 중 하나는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난 데 비해 가정생활에 대한 남성의 태도는 별로 바뀌지 않았다는 데 있다. 프랑스의 철학자 보부아르는 이십 세기 초반 들어 일하는 여성이 급격하게 늘어난 사실을 논하면서 여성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을 가짐으로써 남성과의 격차를 상당 부분 좁힐 수 있었다라고 말했다. 그러나 대다수의 여성이 직업이 있는데도 육아와 살림이라는 전통적인 여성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그녀는 잘 알고 있었다. 보부아르는 이중부담, 즉 여성이 직장에서 퇴근해 가사하는 두 번째 교대 근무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저녁 식사 준비부터 한밤중에 일어나 우는 아기를 달래는 일까지 여성이 남성보다 훨씬 많은 가사를 책임져야 했다. 오죽하면 작가 에리카 종은 해방된 여성들은 어쩔 수 없이 녹초가 될 자격을 획득했다고 선언했겠는가. 우리 사회는 여전히 여성에게 대부분의 육아를 떠넘긴다. 가정을 위해 일을 조정해야 하는 쪽은 아빠가 아니라 엄마라는 것이다. 또한 직장 현실이 육아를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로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이렇게 뜯어고칠 제도가 한두 가지가 아닌 정신 나간 사회체제 속에서 일에서의 야망과 원만한 가정생활을 둘 다 붙잡으려고 애쓰면서 좌절감에 빠지지 말라. 결코 당신 책임이 아니다. 일과 가정에서 모두 성공하는 문제를 다루는 책이나 신문기사에는 암암리에 그것이 여성의 능력 혹은 의지의 문제라는 가정이 깔려있다. 신문이나 경제지, 여성지에서는 여러 난관을 헤쳐나가면서 기업의 씨이오인 동시에 최고의 가정주부라는 초인적 묘기를 보여주는 여성들의 인터뷰가 소개되곤 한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여성들이 엄친아로 자란 자녀들을 대동하고 미소 지으며 자신만의 비결을 들려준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시간관리의 달인, 두세 가지 일쯤은 멀티플레이로 가볍게 해내는 여성, 직장인과 엄마라는 일 인 이 역을 능숙하게 하지 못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 없이 잘못이며 프로로서 엄마로서 자질이 부족해서라는 뉘앙스도 곳곳에서 묻어난다. 미디어에서는 여성이 일과 가정, 남편, 자녀, 사회생활을 전부 아무렇지도 않게 척척 해결하는 동시에 이십사 시간 내내 완벽한 헤어스타일을 유지하고 여가 시간에 일본어를 배운다든가 하는 특수 기술까지 익혀야 한다고 선동한다. 그 결과 평범한 여성들의 불안과 우울 증세가 심해지고 있다. 남녀 모두 일에서 자아 실현을 이룰 수 있는 동등한 사회에 살고 싶다면 구태의 문화적 관습에 맞서야 한다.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는 딜레마에 남녀가 함께 맞섬으로써 현명한 타협점을 찾아야 한다. 아기가 생겨도 남성은 예전과 똑같이 일할 수 있다는 당연한 생각을 버려야 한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여성이 일을 그만두고 육아와 살림을 도맡아야 한다는 생각도 버려야 한다.
여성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도우면서 두 사람 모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한다. 일과 가정을 동시에 돌봐야 하는 힘든 과제에 대처하는 방법으로 한꺼번에 두 가지를 하려고 고군분투하는 대신 두 가지를 꼭 동시에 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인생은 여러 단계로 이루어지고 각 단계마다 당신의 다른 모습이 표현된다고 생각해보자. 셰익스피어가 말한 일곱 나이처럼 말이다. 일에 모든 것을 바쳐서 집중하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는 육아에 헌신하는 단계를 거치며 또 다시 일로 돌아가는 단계가 찾아온다고 생각하면 어떤가. 모든 전략이 그렇듯 여기에도 위험이 따른다. 경력 단절은 고용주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심각한 결격 사유이다. 내가 만난 헬레나 포시도 그런 현실 앞에서 당황하고 있었다. 그녀는 광고회사에서 몇백만 달러짜리 계약을 관리하는 근사한 직업을 엄마라는 역할과 바꿔야만 했다. 아이가 둘이나 생기면서 속으로는 아직 현장에서 일하는 다른 여자들이 부러웠어요. 제게는 목적의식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가족과 남편의 인생을 위해 헌신하는 게 소중하다고 생각되지 않았어요. 헬레나는 성공한 직장에서 전업주부로의 정체성 변화가 얼마나 힘든지 깨달았다. 엄마라는 역할은 돈벌이도 되지 않고 승진 가능성도 없지 않은가. 헬레나의 말에 찬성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전업으로 육아에 매진하는 사람들은 그것이야말로 가장 보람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한다. 인생의 의미와 방향을 제시해주는 숭고한 일이라는 것이다. 부모는 아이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다. 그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서 아이의 엄마나 아빠가 되어줄 수 없다. 낸시 폴브레 같은 경제학자들은 육아를 하나의 직업으로 인식하는 사상을 널리 옹호했다. 폴브레는 육아와 가사 같은 무급 노동에 담긴 엄청난 사회적 기여도와 경제적 가치를 강조한다. 한 예로 영국 주부들이 하는 집안일을 돈으로 환산하면 매년 약 삼만 파운드에 이르고 재산 형성 기여도가 절반에 이른다는 조사 보고서도 나오고 있다. 캐나다 출신 브라이언 캠벨은 육아가 돈벌이가 되지 않지만 가치 있는 노동이라고 생각해 이 년 동안 직접 아이들에게 홈스쿨링을 하기도 했다. 비록 학자로서 성장할 기회를 놓쳐 유감스럽지만 후회하지는 않는다고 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을 제 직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제 가치관이나 배움에 대한 열정, 문제 해결법을 가르치고 최대한 곁에서 돌봐주고 지지해주는 것은 제 학문을 희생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일이니까요. 부모라는 직업에는 돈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보상이 따른다. 부모가 되면 무조건 커리어가 끝장나거나 공백이 길어진다고만 생각하는 것은 섣부르다. 오히려 육아라는 새로운 영역을 접하면서 예전에는 전혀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시작점을 맞이할 수 있다. 육아라는 미지의 세계는 단 하루만 머물러도 녹초가 될 정도로 힘들지만 마음을 자유롭게 해주고 창조성을 길러주며 전혀 생각지도 못한 실험을 해보는 계기를 제공한다. 얽매인 노예로 살지 말라.
미켈란젤로의 작품 중에 얽매인 노예가 있다. 미완성인 것처럼 보이는 이 작품은 돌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의 모습을 표현했다. 일부 미술사가들은 물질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는 영혼을 형이상학적으로 표현한 작품으로 해석한다. 그런가 하면 돌 속에 박힌 사람의 모습이 우리 내면의 자아와 운명을 찾아야 한다는 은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나는 일상생활의 자유를 찾아 투쟁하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자유는 인간에게 얼마나 소중한가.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직장 생활을 당장 때려치우고 마술사처럼 자유로운 직업을 가지라는 말은 아니다. 살다 보면 안정된 직업이 꼭 필요할 때도 있다. 무조건 게으름의 혁명에 동참하라는 것도 아니다. 일에 온몸을 바쳐서 인생의 활력을 얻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살다 보면 타협이 불가피할 때도 있다. 특히 일과 육아의 균형을 맞추려면 그렇다. 그러나 어쨌든 돌에서 빠져나오려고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고 본다. 개인적인 두려움과 사회적 관습, 고정관념에서 자유로워져 모험심을 발휘하는 것이다. 억눌린 모험심을 해방시키는 방법은 많다. 자신만의 맞춤 직업을 만들거나 과중한 업무의 족쇄에서 벗어나 열정을 쫓으면서 소박한 삶을 살 수도 있다. 풍요의 시대를 사는 우리는 얽매인 노예가 될 필요가 없다. 슈마허의 말처럼 기계와 관료제의 노예가 되어 권태롭고 추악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 우리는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을 새기고 돌에서 탈출할 능력과 의무가 있다. 당신은 일에서 어떤 자유를 가장 갈망하는가? 성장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